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기토일간 일주에 대해서 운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토일간이 묘목을 계묘년에 계묘를 만나면 다음과 같은 운세작용을 합니다. 먼저 어, 계는 수의 기운이죠. 묘는 목의 기운입니다. 계는 열 번째 천간입니다. 그래서 물상으로 봄비가 중요한 것이고요. 농경사회에서는 이른 새벽에 정한수 떠놓고 하늘에다가 치성을 드렸죠. 여기에서 유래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시골에 자라면서 친할머니께서 매일 새벽에 장독대에서 그 우물물, 맑은 우물물 떠다가 치성을 드리는 걸 자주 봐서 기억이 지금도 납니다. 묘, 묘는 네 번째 지지묘죠. 그래서 무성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왕성하게 자라야 되기 때문에 뒤로 물러서지 않고요. 추진력과 실천력으로 앞으로 나아간다는 뜻이 있습니다. 기토가 계수를 만나면 재성이죠. 그래서 남명은 여자가 되고요. 여자 애인, 그 다음에 여명은 재물, 투자 이렇게 됩니다. 기토가 묘를 보면 관성이죠. 그래서 관성은 이제 나를 극하면서 통제하고, 그 다음에 합리성, 보수성, 출세, 뭐 국가기관, 관송사, 여명은 남편, 남명은 자식이 됩니다. 기토일간이 계묘년에 십이운성은 병지죠. 그래서 기운이 끝나고 시들고 병든 노년기, 그리고 이제 외부 활동도 둔화되고, 그 다음에 외부와 단절된 그런 느낌도 강하게 받으면서 병석에 누워서 안정 평화를 찾는 그런 형국입니다. 따라서 기토일간은 계묘년에 내실을 강화하고요. 새로운 시작 도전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제까지 노력한 일에 대해서 결실을 수확하고 지키는 그런 보수적인 기질이 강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관성이 병지가 되면 직장 사업에서 어려움이 따르죠. 그리고 여명은 남편과 떨어져 사는 것이 낫고요. 그러면서 남편의 건강을 수시로 챙겨야 됩니다. 또 남편에게 좋지 않은 탈도 발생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병에도 노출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남명은 자식과 떨어져 사는 것이 또 유리하게 작용을 할 것입니다.
육체적인 노동보다는 정신적인 분야의 지식, 경력, 아이디어 이런 거로 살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직업군으로는 의술, 의학, 종교, 철학, 교육, 예술 이런 게 있죠. 그러니까 정신적인 분야의 능력을 발휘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신강사주는 화토가 많고 지지와 통근을 한 거죠. 뿌리가 통한 사주이고, 신약사주는 금수목이 일반적으로 많고 동기의 오행하고 생부의 오행이 없고 어, 극설, 기를 빼앗기는 거죠. 극설의 오행이 많고 사주에서 생시가 뿌리가 통하지 못한 거죠. 그래서 어, 월령, 월령을 그 잃고요. 사주에 이제 근이 약한 것이 이제 그런 특징이죠. 그래서 일간이 약세, 이제 신약한 약세로 되는 조건이고, 이에 적용되는 것이 이제 많은 사주일수록 신약 정도는 점점 세지죠. 그러니까 신약보다 더 약한 게 태약, 태약보다 더 약한 게 극약, 이렇게 약한 겁니다. 따라서 신강한 기토일주는 주어진 환경에 도전하고 그리고 어려움을 헤쳐나가면서 재기하는 그런 성취욕이 강해지는 시기가 되고, 신약한 기토일주는 주어진 환경에 이제 그 변화에 적응하고 타협하려는 그런 성향을 보이지만 때로는 이제 그 휘둘리는 그러한 성향도 나타냅니다. 비축일주 보겠습니다. 기토와 축토가 간여지동이죠. 그래서 그 자기 사랑, 자기 고집이 강한 성향을 띠고 있고요. 활동성은 강하지 않지만 축토는 음기가 센 축축하고 찬 토양이잖아요. 그래서 축토 지장간에 계수, 신금, 기토가 암장되어서 이것은 물이 아주 그 초저온 살균 처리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생명체에게 안심하고 제대로 공급할 수 있는 그러한 형국, 형상입니다. 비축일주는 총명하고 자기관리 잘하죠. 그래서 매사 무리하지 않는, 그러니까 무리한 그 배팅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남의 부탁에 거절도 잘하고요. 남에게 부탁도 하는 것을 굉장히 꺼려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맺고 끊는 주관은 뚜렷하지만 융통성도 부족하고 남을 배려하는 그런 포용력도 부족합니다. 차갑고 그 아주 고지식한 느낌을 주는 그런 일주인 분들이 많습니다. 계묘년에 재살이 들어오죠. 그래서 혈강 피를 보는 거죠. 횡사, 관재수의 그 흉기운입니다. 그래서 이게 낭패를 볼 수 있으니까 특히 언행에 각별한 주의를 요합니다. 그 다음에 주변인들 지인한테 배신수도 따릅니다. 그래서 대인관계도 조심해야 하는 해입니다.
신축일주의 조개, 그러니까 그 부모 친척상 상가집에 가면 그 부정이 타고 아픈 흉살이 탑재돼 있죠. 신축일주에. 근데 계묘년에 또 상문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죽음이 원인이 돼서 발생하는 부정, 집안 우환, 상가집에 가면 재수없는 흉살, 흉살이 동시에 발현이 되죠. 그래서 이 흉함이 배가가 되니까 가능한 상가집에 가지 말 것을 추천합니다. 특히 자녀가 어리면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반드시 가야 하는 그 상가집이다. 그러면은 천일염을 복주머니에 넣어서 상가집에 오래 머물지 말고 인사치레만 하고 나오면서 신발에다가 천일염 다 뿌리고 그리고 털고 나오면서 귀가 전에 귀찮아도요. 이십사 시간 사우나에 목욕 깨끗이 하고 귀가하면 이 흉함이 격감이 됩니다. 계묘년의 십이운성은 병지죠. 그래서 기운이 끝나고 시들고 병든 노년기로 접어들고 외부 활동이 둔화되고 그 다음에 외부와 단절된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들기 시작하면서 그 병석에 누워서 안정 평화 찾는 것과 같은 그러한 형국입니다. 따라서 기토일간은 계묘년에 내실을 강화하고요. 새로운 시작 도전은 금물입니다. 손재수 따르고 정신적인 물질적인 고충을 같이 겪죠. 그러니까 이제까지 노력한 일에 대한 결실을 수확한다는 각오로 그 불만족스럽더라도 그렇게 지키는 것이 유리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사업자는 돈을 투자해서 사업 확장은 손재 따르니까 자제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이제까지 일궈 놓은 결실이 불만족스럽더라도 거두어들이면서 지키고 어떻게 하면은 내실을 깨할 수 있는지 그거를 연구하셔야 됩니다. 돈 투자는 금물이죠. 관성이 병지니까 직장 사업에서 어려움이 따르고요. 여명은 남편과 떨어져 살면서 남편의 건강을 살펴보아야 하고 남명은 자식과 떨어져 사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제 스트레스 받는다고 술을 가까이 하시면은 더 액운이 배가가 되죠. 그래서 종교, 철학 이런 정신적인 내면 세계를 추구하는 것이 도움을 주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육체적인 노동보다는 정신적인 그 분야에 뛰어난 지식, 경력, 아이디어로 살아가는 것이 아주 좋죠. 이게 최고 아닙니까? 돈 투자 안 하고요. 따라서 직업군으로는 의술, 의학, 종교, 철학, 교육, 예술 이렇게 정신적인 분야에 능력을 발휘하고 이런 직업군들이 유리한 그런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남녀관계는 이성운이 들어와도 불만족스러운 이성이 들어올 확률이 높죠. 그리고 교제중 커플은 이제 배신수와 함께 이별수도 따릅니다. 그래서 조심, 미리 알고 대비를 하는 것이 좋죠. 부부는 남편이 어, 병에 노출되기 쉬우니까 건강체크 관리를 해주시길 추천합니다.
기묘일주 보겠습니다. 일지에 편관 깔고 있는 거죠. 직장 조직에서 업무 스트레스는 이제 타고난 그런 성향이 있습니다. 일간 기토, 그 다음에 일지묘는 일, 일지묘는 무성하다라는 뜻이죠. 왕성하게 생장해서 앞으로 나가야 되는 거죠. 그래야 가을에 열매, 결실을 맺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물러섬이 없어야 됩니다. 예, 오직 앞만 보고 나가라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묘지장간에 갑, 갑목 정관, 을목 편관이 암장되어 있죠. 정관 편관이 혼잡해서 관살 혼잡으로 이제 스트레스를 좀 받습니다. 그리고 감정 기복에도 취약하죠. 그렇지만 갑목 을목이 서로 극하지 않으니까 나름 안정된 형태를 보여주는 일주입니다. 계묘년의 십이운성은 병지죠. 그래서 기운이 끝나고 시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병든 노년기로 외부 활동하고 외부의 그 외부와 이제 차단된 그런 느낌을 강하게 받으면서 병석에 누워서 안정 평화를 어, 찾는 것과 같은 거죠. 기토일간은 계묘년에 따라서 확장보다는 내실을 강화해야 되고요. 새로운 시작 도전은 무리가 따릅니다. 이제까지 노력한 대하, 일에 대한 그 결실을 수확하고 지키는 그런 보수적 기질이 훨씬 유리합니다. 관성이 병지가 되면서 직장 사업에서 어려움이 따르죠. 그래서 여명은 남편과 떨어져 사는 것이 유리하고요. 그 다음에 또 남편에게 그 병에 노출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건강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남명은 자식과 떨어져 살아야 좀 더 불리하지 않고 유리합니다. 따라서 육체적인 노동보다는 정신적인 분야에 뛰어난 지식, 경력, 아이디어 이런 걸로 살아가는 것이 적합한 시기입니다. 직업군으로는 의술, 의학, 종교, 철학, 교육, 예술 등이 있죠. 이런 정신적인 분야에 능력을 발휘하는, 발휘하고 발복하는 데 더 유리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남녀관계는 유리하지 못합니다. 이성인, 이성운이 들어오지만 만족하는 이성보다 불만족스러운 이성이 들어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또한 부부는 남편이 병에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 체크와 관리를 해주는 것을 권합니다. 기사일주 보겠습니다. 일주가 제왕에 놓여있고 지지에 정인 사화가 놓였죠. 그래서 자신과 같은 훌륭한 씨앗을 생산할 것을 열망하면서 인생의 정점을 찍은 거죠. 그래서 십신 정인은 총명하지만 자기중심적인 성향과 그 다음에 남 위에 군림하려는 성향 때문에 외로움을 느끼는 일주입니다. 이상은 높지만 의리를 중시하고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계묘년의 십이운성은 사지에 놓이죠. 그래서 기운이 끝나고 마무리된 에너지가 없는 상태로 영혼과 육체가 분리되기 직전의 모습이죠. 따라서 직장인과 사업자는 관성이 사지에 놓인 거니까 침체기로 빠져들면서 대인관계에서 불화다툼, 반목으로 업무, 사업에 어려움이 따를 수 있고요. 여명은 관성이 남편이 되니까 남편과 좋지 않은 일로 불화다툼이 생기거나 남편에게 걱정거리 또는 탈이 생길 수 있고요. 남명은 또 관성이 자식이 되니까 자식으로 인한 걱정거리가 생길 수 있는 그러한 한 해가 됩니다. 이러한 시기에는 육체보다는 정신적인 직감, 영감이 강해지죠. 따라서 추진력과 활동력은 유-, 이제 떨어지죠. 그렇지만 정신적인 평화와 만족을 추구하는 그런 시기가 됩니다. 또한 재살이 들어오죠. 수억살이라고 하는데 혈광과 그다음에 횡사, 관재수, 흉기운이 강해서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언행에 각별한 주의를 필요로 하고 주인, 주변인, 지인에 대한 배신수도 따르니까 대인관계에서도 미리 알고 조심을 해야 하는 해입니다. 남녀관계는 재살 관성이 병지이니까 여명은 남자 또는 남편으로 외로움, 고독, 답답함이 따르고요. 남명은 자식에게 탈이 생기니까 인내하면서 보내야 하는 그런 시기입니다. 기미일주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땅속 열기하고 빛이 나무를 힘들게 합니다. 미월은 양력 칠월 초부터 시작되죠. 그래서 땅 열기가 뜨겁고 그 다음에 햇살도 뜨겁죠. 오월보다 만물이 더 지칠 수 있고요. 생명체들이 심한 더위로 죽을 맛을 느끼는 그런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꽃이 떨어지고 열매가 영그러져서 성숙해지는 그런 계절이죠. 미토는 토의 기운에서 금으로 가는 과정에 있는 토이기 때문에 앞서 나가려는 급한 성향을 나타냅니다. 십신은 비견이죠. 어깨를 견준다는 그 뜻으로 이 미, 미토죠. 기미일주는 활동력, 추진력, 버티는 뚝심이 세고요. 사회생활을 잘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일간이 기토, 일지는 미토기 때문에 경쟁력, 그 다음에 명성을 중시하고요. 자기 고집으로 주변인들과 불화할 수 있으니까 매사, 언행에 주의하는 일주입니다. 계묘년의 십이운성 병지죠. 그래서 기운이 끝나고 시든 그런 노년기로 외부 활동이 둔화되고 외부와 그 단절된 그런 느낌도 받으면서 그냥 병안으로 병석에 누워서 안정과 편화, 평화를 추구하는, 찾는 그런 시기입니다. 사업자는 돈 투자해서 사업 확장은 손재가 따르니까 자제하셔야 됩니다. 이제까지 일궈놓은 결실이 불만족스럽더라도 내실을 꾀하면서 걷어들이고 지키는 방법을 찾으셔야 유리합니다. 기토일간은 계묘년의 내실을 강화하고요. 새로운 시작 도전은 무리입니다.
이제까지 노력한 일에 대한 결실은, 결실을 수렴하고 지키는 것이 유리한 해가 됩니다. 왜냐하면 아시겠지만 재물을 번, 재물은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때론 지키는 것이 더 힘들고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관성이 병지가 되니까 직장 사업에서 어려움이 따르죠. 일이 지체되고 답답하고 내 능력을 잘 인정받지 못하고 좀 단절된 느낌을 받잖아요. 여명은 남편과 떨어져 살면서 남편을 어, 건강을 살펴보는 것이 더 낫습니다. 이럴 때는 떨어져 지내는 것도, 주말 부부로 떨어져 지내는 것도 괜찮습니다. 남명은 자식과 떨어져 살아야 유리합니다. 이런 걸 잘 아시는 분들은 여유가 되시고 그러면은 유학을 보낸다든지 이런 방법을 찾습니다. 계묘년에 이제 장성살이 발현되는데 이 장성살은 권위가 있고 권력 장악하고 그 다음에 직장 내 부하 직원이 나를 잘 따르고 이런 거지만 운이 불리할 때는 어, 어떻습니까? 이걸 따로따로 보시면 안 됩니다. 같이 봐주셔야 되죠. 운하고. 운이 나쁠 때 장성살은 어떻게 됩니까? 나를 인정해주는 사람이 없는데 자존심만 강해지는 거죠. 예. 그래서 주변인과 다툼 불화를 유발할 수 있는 조심해야 하는 시기, 예, 시기로 봐야 됩니다. 따로따로 보시면은 정확한 통변이 안 됩니다. 이성관계는 좋은 이성보다는 불만족스러운 이성이 들어올 확률이 높죠. 그래서 미리 알고 본인이 잘 판단해서 교제를 해야 할 것이며, 교제 중 커플은 이성에게 이 장성살로 인해서 자존심을 자제해야 되죠. 아시다시피 자존심을 세게 부리면 상대방이 상처를 받기 때문에 불화다툼을 피할 수 없고요. 그리고 경우를 너무 따지면서 강한 자존심을 내려놓아야 그 연애를, 연애운을 잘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기유일주 보겠습니다. 십신은 유금 식신이 놓였죠. 그래서 의식주는 부족함이 없는데 낙천적인 성향이고요. 유지장간에 경금, 신금이 암장되어 있죠. 그래서 종족 보존을 위해서 단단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유월에는 가장 중요한 열매 결실을 그 수확하는 그런 시기로 무척 바쁜 계, 계절이죠. 기가 유를 보면서 금의 성질로 좀 날카롭고 예민한 기운도 가지고 있습니다. 때로는 유금식신 기운으로 남을 공격할 수 있지만 또 남에게 베푸는 사람들이 많은 일주입니다. 계묘년의 묘유충은 제왕지죠. 그래서 상충을 가장 흉하게 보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 묘유, 인묘진의 묘, 왕지죠. 그 다음에 신유술의 유, 왕지죠. 그래서 어, 각 계절을 관장하는 최고의 자리에서 충을 하는 거니까 공등탑이 무너지는 형국, 이렇게 보면서 전체가 한꺼번에 손상되는 그러한 기운입니다.
대인관계를 줄이시는 게 유리합니다. 그리고 일을 벌이는 것은 금물입니다. 매사 일이 지체되고 지연되면서 답답함을 초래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사람으로 인한 배신, 불화, 다툼 이런 걸로 인연 정리를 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인간관계에 좋지 않은 변화가 생기는 시기입니다. 부부관계에서도 배우자가 바람을 핀다든지 이런 일로 속썩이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었고 불화다툼이 잦아집니다. 재살이 들어오죠. 예, 혈강과 그 다음에 횡사, 관재수의 흉기운이 들어와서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언행에 특별한 주의를 요구하죠. 그 다음에 주변인 지인한테 배신수도 따릅니다. 그래서 대인관계도 조심해야 하는 그런 시기입니다. 계묘년의 관성이 병지가 되면 직장, 사업에서 어려움이 생기고요. 일에 대한 그 지연, 답답함이 초래되죠. 그리고 여명은 남편과 떨어져 사는 것이 오히려 낫습니다. 이 주말 부부는 또 괜찮은 그런 시기가 됩니다. 그러면서도 그 남편이 병에 걸릴 수 있으니까 요것도 잘 살펴주셔야 되고요. 남명은 자식과 떨어져서 살아야 유리할 것입니다. 지방에서 서울로 유학을 보낸다든지 아니면은 더 여유가 있으면은 이번 기회에 유학을 고려해서 보내는 것도 괜찮습니다. 남녀관계는 분리해서 이제 대운하고 같이 봐주셔야 되죠. 예. 남녀관계는 분리해서 이성운이 들어오지만 본인과 잘 판단해서 교제해야 합니다. 교제 중 커플은 배신수로 그 이별수가 같이 따릅니다. 그래서 미리 알고 이성 간 교제의 어려움을 잘 헤쳐나가야 하는 시기입니다. 기해일주 보겠습니다. 일주 자체가 신약한 것 같지만 해수지장 간의 갑목기토가 갑기 합을 이루죠. 그래서 중화일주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정재 세력이 강하기 때문에 독립 조직적으로 도움, 협조가 따릅니다. 새로운 변화를 꾀하는 시기로서는 괜찮습니다. 다만 해수로 인해서 일간이, 일간인 그 기토가 약해지기 때문에 좀 적극적으로 이제 활용해서 써먹기에는 좀 부족한 기운이죠. 일간은 기토와 그 일주는 해수죠. 그래서 생각이 비교적 건전하고요. 무토에 비해서 작은 땅이지만 그래도 작은 땅인 그 기토가 큰 수량의 물인 그 해수를 만났으니까 버겁죠. 예, 그래서 이거 자, 무슨 말인지 아시죠? 예, 흙이 바닷물 큰 강으로 인해서 오히려 떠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사주 구성에 따라서요. 그래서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역모와 관련성이 있죠. 그리고 속마음을 잘 보이지 않는 비밀과 잦은 변덕도 있고 감정 기복에 취약합니다. 그래서 대인관계가 좀 원만하지 못하고 그런 일, 사람들이 많고요. 대신 이제 성실하고 자기 실리는 확실하게 챙기는 그런 일주입니다.
계묘년에 삼합 중에 해묘합이 들어오죠. 그래서 직장 조직에서 대인관계에서 동료 지인과 친구의 도움을 받고요. 좋은 일로 서로 상생하면서 어떤 일을 새롭게 추진할 때 좋은 성과 결실을 맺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이럴 때 이제 그 장성살이 또 같이 들어오니까 좋은 운으로 권위가 생기고 권력을 장악하는 한 해가 되죠. 그 다음에 직장 조직에서 동료 부하 직원이 나를 잘 따르고 협력해 주니까 업무의 성과도 좋습니다. 그래서 내 능력을 인정받아서 직책에 따라서 업무를 총괄하는 그런 권한도 받고요. 윤택한 직장 생활이 됩니다. 그리고 자존심도 강해지는 한 해가 됩니다. 사, 사업자도 어려울 때 주변에서 도와주는 인덕이 좋으니까 내 능력을 잘 발휘해서 수익 창출이 생기고요. 현금의 융통이 잘 되면서 실리실속을 챙길 수 있는 재물 축적에 유리한 해가 됩니다. 취업준비생도 그동안 미취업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았다면 계묘년에 취업문이 열립니다. 그래 적극적으로 도전하면 원하는 기업에 취업할 수 있는 그러한 좋은 한 해가 됩니다. 남녀 모두 연애운은 좋습니다. 인덕이 좋으니까 본인 기준에 만족스러운 이성이 들어오니까 주변의 도움을 받든지 아니면 자연스러운 만남을 통해든지 적극적으로 구애 활동을 하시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봅니다. 교제 중인 커플은 이 강한 자존심 이거 내세우면 상대방이 상처를 받을 수 있으니까 이게 오히려 반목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안정된 연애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자존심을 내려놓아야 좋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